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비오곤입니다. 자, 수요일이 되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요, 핵심 소재의 그 공급처를 물색을 하고 중국이나 이런 쪽에서 지금 대만 뭐 이런 데서 조인이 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네, 그렇겠죠. 예, 뭐. 자, 오늘 코스닥이 1.21%, 코스피 0.91% 계속해서 하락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일견 예견돼 있는 하락세입니다. 예, 당분간은 일본에서 조금 있으면 또 다른 품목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뭐 리스트가 나올 텐데요. 예, 뭐 일정 부분은 감수를 해야 되는 상황 같습니다. 그렇죠. 지수는 계속해서 약간 하락세가 강합니다. 자, 오늘 그 코스닥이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만, 자, 슬금슬금 이제 고개를 들고 있는 섹터가 있죠. 자, 오늘 줄기세포 섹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줄기세포 섹터 쪽에 종목들이 그래도는 아니죠. 이미 뭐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파미셀, 네, 파미셀 역시나 매수 구간이 돌입을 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생명선 1, 2 사이에 8,000원, 뭐 7,000원 중후반대를 찍고 돌리고 있는데, 예, 그렇죠. 뭐 이 구간에서는 이 두 개의 생명선 구간은 뭐 회사 내부적으로 무슨 뭐 큰 리스크가 없다 그러면은 어차피 장기적으로 가야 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특히 바이오 쪽에서는 뭐 큰 리스크만 없다 그러면 주가가 좀 많이 저렴해진 상황입니다. 그렇죠. 2만원에서 지금 뭐 8,000원이 붕괴돼서 돌리고 있고요. 자, 부광약품, 네, 부광약품도, 부광약품, 네, 뭐 조금 더 내려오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줄기세포 섹터 네이처셀도 보시면은 역시 뭐 그 구간에 들어와 있죠. 그렇죠. 예, 이 구간에 두 개의 생명선상에 지금 들어와 있으니, 전반적으로 줄기세포들이 많이 손 조정을 받았죠. 손 조정을. 자, 예, 녹십자셀, 바이온, 예, 이거는 뭐 모르겠고요. 자, 조아제약, 안트로젠, 뭐, 예, 이런 종목도 많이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7.58% 안트로젠이요. 자, 안트로젠 잘 나갔습니다. 그렇죠. 예, 만원대 후반에서 뭐 15만원, 예, 급행열차 10배 이상의 시세가, 10배 가까운 시세가 났는데요. 자, 그때 이후로 월봉입니다. 붕괴. 자, 지금 그 생명선 원이 나왔습니다. 이 생명선 원이 나와서, 자, 그 밑에서 이렇게 눌려 있는데요. 그 생명선 라인을 다시 탈환하고 그 위에서 놀아주면은 좋겠는데, 예, 동주식도요. 그런 그림이 나와줄지 한번, 아니면 생명선 머리로 맞고 저 하단 채널까지 3만원까지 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안트로젠 같은 경우에는요. 워낙에 상승폭이 컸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뭔가 좀 아직 누르는 힘이 아직은 한 번 더 해먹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될까요? 자, HLB 생명과학, 예, 하단 채널까지 일시 붕괴를 했었고요. 자, 메디포스트. 자, 메디포스트도 지금 보시면은, 예, 월봉을 이렇게 쭉 놓고 한번 보십시오. 명백한 매수 구간 아닙니까? 자, 예, 월봉상 하단 채널이요. 예, 계속 분할 매수하는, 예, 찬스죠. 자, 매수 구간에 또 메디포스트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죠? 상단 채널 밖에서의 피크는, 예, 뭐랄까요? 단기 고점, 중기 고점, 그렇죠? 예, 그런데 이 하단 채널 라인에서는 얘기가 좀 다르죠. 예, 계속 지지를 받는 모양입니다. 메디포스트, 예, 역시 예, 저가 매수권에 진입을 해 있는 상태였습니다. 차바이오텍, 아, 바이오솔루션도 많이 내려왔어요. 신규주로서 자기 상장 고점을, 예, 좀 맞았다. 이거 뭐 시간이 좀 필요하겠네요, 이거는요. 그렇죠. 신규주이기 때문에요. 자, 세원셀론텍.
자, 코아스템 마찬가지 신규주고요. 2005년 그 자기 고점을 못 넘었기 때문에 아직 새내기예요. 새내기. 예. 이 갈 길이 아직 멀어요. 그렇죠. 이거 어느 천년 올라가서 이거를 깨고 4만원을 넘어가야 예, 되는데 지금 뭐 생명선 이거는 계속 막고 있는 상황이라 예, 물론 뭐 2015년이 어떻게 뭐 코스닥 상장적인지 뭐 다른 쪽 상장 그래프까지 그려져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테고사이언스, 예, 하단 채널에 도달을 해 있습니다. 이 생명선 붕괴하고 하단 채널까지 내려와 있네요. 자, 프로스테믹스, 예, 자, 강스템. 아, 이 강스템은 그래도 뭐, 예, 여기 생명선이 밑에 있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강스템은 뭐 조금 낫네요, 차트가. 프로스테믹스가 거래량이 많고, 그렇죠. 상승률도 오늘 좀 두드러지네요. 파미셀 이어서 두 번째로 상승률을 보이는데, 차트는 많이 망가졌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나 매도보다는 매수 관점에 전체적으로 예, 줄기세포 관련주들이 네, 진입을 했습니다. 어느덧. 네, 급격한 좀 가격 조정을 받았죠. 자, 반등이 어디까지 좀 이어지나 한번 보죠. 저도 뭐 한두 종목 줄기세포 쪽이요. 네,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헬릭스믹스, 제넥신 크리스탈, 네, 그리고 신라젠까지. 네, 역시 뭐 그 지지가 될 만한 라인에서는 역시나 그렇죠. 지지를 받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헬릭스미스, 제넥신, 크리스탈. 네, 그렇죠. 자, 크리스탈도 마찬가지. 신라젠도, 예, 메지온은 먼저 튀었고요. 자, 신라젠도 그렇죠. 예, 뭐 요 정도에서는 반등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뭐 깨고 내려가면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나요? 하단 채널, 그렇죠. 이게 날씨가요, 포항이 며칠 전에 어제 그저께인가요? 대구 한번 갔다 왔는데, 대구는 뭐 거의 한여름인데 굉장히 더워요, 낮에. 원래 더운 데긴 합니다만은.
대구에서 다시 포항 쪽으로 들어오는데 확실히 기온이 다르더구만요. 예, 포항은 이상하리만큼 지금 약간 시원합니다. 시원하고요. 희한합니다, 날씨가. 그래서 예, 또 계속 찬물로 이 목욕을 하고 이래가지고 감기가 올랑말랑합니다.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면 좋겠네요. 환절기에, 예, 얄궂은 장마철에, 예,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신라젠도 마찬가지죠. 상하단 채널 기준으로, 예, 뭐 회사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내부적으로 악재가 있는지 뭐 호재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차트상으로는, 예, 매수 구간에 돌입을 해 있습니다. 많은 무슨 또 앞서 우리가 봤던 그러한 어떤 임상 실패라든가 뭐 부정적인 좀 뉴스들이 가시화되면 이건 또 이렇게 깨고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요. 예, 그렇죠. 회사 하기 따라서 이제는 뭐 실적을 내놔야 하는 상황이죠. 성적표들을요. 예, 그동안에 많은 세월과 자금들을 끌어들인 바이오텍 쪽에서 가시적인 성과들을 하나씩 이제 실적으로 매출로 연결시킬 수 있는 실적들이 필요한 타이밍입니다. 자, 그런데 추세를 보면은 특히 FDA 쪽 임상 데이터들이 연이어서 뭐 조금 안 좋게 나오면서, 예, 그렇죠. 어떤 분위기를 약간은 좀 우리가, 예, 간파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당분간 뭐 제약바이오들 FDA나 임상, 뭐 중국이나 뭐 KFDA 뭐 이런데, 유럽 들어와 있는 파이프라인이 많은데, 예, 뭐 악재들도 계속 연이어서 나올 가능성이 아직은 상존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워낙에 많은, 예, 파이프라인들이 지금 임상에, 예, 들어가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요. 자, 그 와중에 축포를 터뜨릴 수 있는 제약 바이오텍은 과연 어디가 될까요? 주인공이요. 예, 좀 기다리면 뭐 어차피, 예, 결과가 나올 겁니다. 롯데정보통신 41,600원이고요. 롯데정보통신. 네, 롯데정보통신 뭐 괜찮죠.
자, 아이디스가 아직 나 안 죽었다 이렇게 하고 주가가 다시 25,800원, 중요한 27,500원 라인 밑에 있습니다만은, 예, 보세요. 그렇죠. 요 라인이죠. 수평선 딱 그어놨죠. 아직 안 죽었습니다. 예, 아직 안 죽었고 어떻게 보면은 숨고르기 과정 같아요. 예, 주가가 이제는 뭐 크게 빠지지도 크게 오르지도 않으면서, 예, 그 라인 머리로 놓고, 자, 그 라인을 일단은 이렇게 중요한 머리 라인으로 놓고, 예, 버팁니다. 계속 주가가 버티고 있어요. 그렇죠. 예, 이런 일정한 추세를 그리면서 좀 주가가 버티는데요. 자, 어디로 튈까요? 예, 아이디스. 네, 이 라인 참 쉽지 않네. 그렇죠. 요거요. 자, 또 한 달이 또, 예, 다 끝나가는데, 다 지나가는데, 아직은 좀 남았습니다만, 월봉 주봉이 이거 이 위에서 이렇게, 예, 날아가면은, 아, 무섭죠. 예, 근래 보기 드문 그 끼가 느껴진다고 제가 지금 뭐 낙서를 많이 해놨죠. 월봉으로 여러분. 이 삼각형이요. 예, 이거요. 계속 평단가 떨어뜨리면서 지리하게 2년 정도 떨어뜨리면서 물량을 캐갔죠. 채굴하듯이 캐갔습니다. 예. 그래서 누군가 좀 담아놓고 있는데, 뭐 평단가를 좀 낮춰보면 10,000원대. 그렇죠. 자, 어떻게 될까요? 리버스 라인도 지금 기로에 섰네요. 이거 여기까지 올라올 가능성도 있겠네. 그러면 이제 주가는 이렇게 다시 좀 떨어집니다. 그렇죠. 예, 거기서 그렇게 맞고 다시 죽으면, 예, 휘용 하고 날아가는 그림인데, 과연 그런 그림이 그려질지 월봉상이요. 자, 아니면 바로 위로 주가가 날아가면서 리버스 라인도 마이너스 7호 라인으로 똑 떨어지게 될지요. 그리고 요거요. 지금 40선입니다. 7호 라인 향해서 갭이 제법 있습니다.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거요. 그렇죠. 네. 눈으로 보기엔 굉장히 짧은 구간 같지만은 상대적으로 주가가 튀기 시작하면은 요 짝대기, 짧은 짝대기 리버스 라인보다는 주가의 상승폭이 상당히 클 가능성이 상존합니다. 물론 반대로 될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다만 섹터가 너무나 괜찮은 섹터예요. 예, 어떻게 보면은 인공지능 관련 당장의 시장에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죠.
중국에 그리고 무슨 뭐 그 세계 1위 보안 카메라, 인공지능 카메라 업체가 지금 약간 좀 세계 시장에서 견제를 받고 있죠. 화웨이 이후에. 그렇죠. 자, 기회죠. 아이디스에게는 일생일대 기회가 왔는데, 네, 저 라인만 좀 27,500원만 시원하게 돌파하면 이번에야말로 예, 새로운 랠리가 시작될 수 있을지, 3만원대 안착할 수 있을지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렇죠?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습니다. 이 와중에 그림이 이쁩니다. 그렇죠? 자, 네, 뭐, 예, 이렇게 해서 뭐, 오늘 뭐, 예, 간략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뭐, 늘상 보던 종목들이고 이미 뭐, 전반적인 시장은 하락할 것이, 예, 업종, 예, 그렇죠. 코스피, 코스닥은 하락의 기운이 약간 강합니다. 왜냐면 장기전 양상이기 때문에요. 무역 그 전쟁 양상이 좀 장기전으로 가기 때문에, 네, 그렇다 그러면 약간 좀 지수 자체는 비실비실 될 가능성이 높죠. 자, 솔브레인 69,200원 4.37% 역시나 예, 차트가 좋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업종이 지금 뭐 그 굉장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예, 타이밍이기도 하죠. 솔브레인을 좀 눈여겨봐야 될 만한 종목 같습니다. 오늘도 4.37% 상승했고요. 켐트로스, 동진쎄미켐, 뭐 원익 머티리얼스도 비슷한 맥락 아닐까요? 다만 원익 머티리얼스보다는 솔브레인이 차트가 이쁘죠. 원익 그 머티리얼스는 상단 채널에서 하단 채널까지 4만원에서 2만원까지, 예, 이것도 뭐, 예, 뭐 절호의 매수 자리였네. 그렇죠. 하단 채널 띄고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이죠. 원익 머티리얼스도 같은 섹터에 예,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삼성이 지금 중요한 시기인데 M&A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막 비상체계 contingency 체계로 돌입하면서 당분간의 M&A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으네요. 안타깝네요. 그렇죠. 삼성이 지금 그 중요한 자리고 할 일이 많아요. 할 일이 많은데 이렇게 좀 발목이 잡힌 면이 있습니다.
삼성이 여러분 그 쉽게 당할 회사는 아니죠. 예, 삼성이요. 예, 삼성이 옛날 삼성 아닙니다. 그렇죠. 예, 삼성이 옛날 삼성이 아닙니다. 저기 그 인터브랜드에 들어가 보시면, 예, 이쪽 화면에 제가 좀 해놨는데, The World's Most Valuable Brands 이렇게 돼가지고 포브스에서 혹은 뭐 인터브랜드에서 이렇게 저기 그 매년 그 세계 그 기업 가치를 브랜드 가치를요 이렇게 책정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여러분. 예를 들면은요, 화면 약간 흔들릴 테니까 준비하시고, 옆에 노트북 화면에 제가 이렇게 켜놨죠. 혹시 뭐 이거 많이 보신 분 계실 텐데요. 자, 1위가 요거 이제 그 포브스에서, 포브스 미국의 그 잡지사에서 이렇게 브랜드 순위를 매겨놨잖아요. 가치하고요. 애플이 205억 달러입니다. 2005억 달러. 그렇죠. brand revenue가 265억, 예, 2650억 달러. Brand value가 맞죠? 10억, 100억, 2천억 달러가 넘어요. Brand value가요. 1위가 애플. 자, 2위가 어디? 구글이요. 3위가 마이크로소프트. 4위가 아마존. 5위가 페이스북이죠. 전 세계 most valuable brand입니다, 여러분. 전체 산업 카테고리 내에서 가장 가치가 있는 브랜드 순위인데요. 잘 보세요. 2019년 랭킹이에요. 예? 코카콜라. 자, 7위가 어딘가 보세요, 여러분요. 삼성입니다. <laughs> 삼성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7위에 어마어마한 위치에 여러분요. 이 삼성 위에 있는 기업들의 브랜드를 보세요. 다 미국 기업이고 현재 미국을 대표하는 특히 그 IT 기업들의 이 쟁쟁한 면모를 보세요. 그렇죠. 코카콜라도 뭐 물론 뭐 대단한 기업이긴 합니다. 코카콜라 밑에 있어요. 삼성전자가 이 7위예요. 세계 7위. 디즈니도 삼성, 그 삼성전자 위에 아래 뭐가 있나 보세요, 여러분. 밑에. 자, 9위가 토요타 나오고 맥도날드, 뭐 AT&T, 루이비통, 인텔. 이번에 그 루이비통 회장이 세계 그 재산순위 2위 됐더구만요. 빌 게이츠 회장보다 돈이 더 많아졌대요. 자, 나이키, 뭐, 예, 제너럴 일렉트릭, 머세디스 벤츠, 뭐, 예, 시스코, 오라클. 자, 이 삼성이 이 정도 되면은 아시겠죠? 이 브랜드 파워라는 거는 곧 뭐예요, 이게? 이게 곧 기업의 어떻게 보면 순위죠, 순위, 현재. 그렇죠. 기업의 파워, 힘이죠. 예, 삼성이 예, 그 정도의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만만한 회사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땐 삼성 잘못 건드린 것 같아요. 네, 일본이 뭐 아베라고 해두죠. 아베가 뭐 주도적으로 <laughs> 했으니까. 자, 아베 총리가 벌집을 건드린 것 같아요. 벌집을 건드린 것 같고, 알게 모르게 삼성의 우군이 많아요. 삼성의 우군이 많고요. 미국도 삼성이 뭐 이렇게 휘청되는 걸 결코 원하지 않습니다. 예, 결코 원하지 않고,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주식을 뭐 미친 듯이 쓸어 담습니다. 이제는 뭐 미친 듯이 담는다고 해두죠. 뭐 이 정도면 미친 거 아닌가요? 7월 9일부터 200만 주, 뭐 700만 주 가까이 400만 주, 200만 주, 뭐, 예? 뭐 엄청 쓸어 담았습니다. 그렇죠? 예, 보세요. 외국인들. 삼성전자 담아야죠. 예, 예, 그렇죠. 자, 예, 오늘 뭐 삼성전자 주식 이렇게 찍으면서, 예, 포브스의 The World's Most Valuable Brand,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브랜드 순위를 요렇게 보면서, 네, 뭐 응원해보죠. 응원하면서 또, 다만 시장 자체는 조금 어떻습니까? 예, 추세적으로는 당분간 흐를 가능성이 있으나, 예, 핵심 기업들의 가치는 오히려 반대급부적으로 더 부각이 될 가능성이, 오히려 핵심 기업들이 삼성 같은 기업들의 가치는, 기업 가치는 오히려 더 쏠림 현상이 이쪽으로 일어나지 않을까요? 그렇죠? 쏠림 현상이 막 그렇게 한번 뭐 위안을 삼아 보면서, 이 와중에도 역시나 이 생명선과 종가선으로 보는 이 단순 명쾌한 어떤 기준이 그래도 이 혼탁한 시장에서 나름대로 조금 맞아떨어지는 이런 그 데이터가 제 개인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게 개인적으로 이 아주 그 유익한 데이터가 도출되는 것 같아서, 예, 다행이라고 보고요. 이런 거를 좀 우리가 좀 발판 삼아 가지고 이런 데이터를 우리가 이거를 좀 빅데이터로 활용을 해서, 저도 여기 이제 이거를 많이 찍어 올렸잖아요. 예, 몇백 개 찍어 올렸는데, 이런 것을 이제 살아있는 데이터로 우리가 실제로 매매에 좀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사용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직 방법은 안 보이네요. 자, 솔브레인, 자, 하단 채널에서 뭐 급격하게 뛰었죠. 주봉입니다. 이거 뭐 뚫고 올라오는 거 보세요, 여러분. 주봉요. 이 모든 라인을, 예, 뭐 생명선 1, 2 상단 채널까지 이 각도를 한번 보세요. 네, 이거 멀리 갈 자세입니다. 그렇죠? 회사 그 내용도 굉장히 좋고요.
자, 월봉 예, 마찬가지고요. 예, 물론 이제 또 상단 채널까지 왔는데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저항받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만 결론적으로는 이 주가가 한 6만원대 맞춰져 이 그 키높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 갇혀있는 이 현상이 예, 좀 기이한 현상입니다. 예, 회사 내부의 성장성을 봤을 적에는. 그래서 이게 차후에 어떤 구간으로 우리에게 각인이 될지 한번 지켜볼게요. 외국인들은 뭐 계속 덜어내네. 근데 자, 네, 오늘 비오곤의 수요일 종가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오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